자, 구 번도 역시 변형식 쓰는 건데요. 이건 살짝 틀어져 있어요. 얘는 뭐랑 똑같았었습니까? 얘는요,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모양이랑 똑같았죠. 근데 우리는 지금 얘를 몰라요. 대신에 이거의 값을 알죠. 그럼 여기 이렇게 넘길게요. 그러면 볼게, 보겠습니다. 의 제곱은 구예요. 자, 그러면 양변에 루트를 씌워줘야 되겠죠? 제곱 없애니까요. 그러면 뿔마 삼입니다. 근데요, 여기서 보시면 x가 영보다 크다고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마이너스가 나올 수 없어요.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의 값은 얼마가 나오겠다? 삼이 나오겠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이거 이 구하는 건 일도 아니죠? 얘는 뭐예요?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x분의 일이었죠? 그래서 마지막까지 계산을 해주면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, 그래서 얼마? 십팔이 되겠다. 자, 여기서 이 문제 포인트는 위에서 변형식 계속 쓰는 거였는데 요렇게 거꾸로 가서 물어보는 거였었어요. 그리고 요거 잊지 마세요. x가 영보다 크니까 두 개 뿔마 나왔을 때 음수 안 된다라는 거. 요것만 기억하시면 이 문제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.